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8월인데 노동소득으로 벌어들인 거를 뭘 살까를 고민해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싱가포르와 영국이 확진자가 증가되고 그 집단 면역을 자기들은 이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물론 그런 건 아니겠지. 답이 없으니까 영국 같은 경우는 카운팅을 안 하고 뭐 중증 환자를 제외하고는 뭐 크게 마스크를 일상생활처럼 돌아가자 라고 하면서 주변 나라들도 따라한다고 그랬을 거잖아. 맞지? 한 두 달 안에 결단 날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고, 그 사이에 내가 엔터주나 코로나가 일상생활로, 사람들이 일상생활로 돌아갔을 때 혜택받는 뭐 노랑풍선, 내가 가지고 있는 공부했던 종목 중에 뭐 JTC 아니면 뭐 큐브엔터 이런 쪽으로 집중할 거다, 코나아이 집중할 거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아니나 다를까 짜잔, 요거를 샀지롱. 코나아이와 코나아이를 샀나? 코나아이와 큐브엔터. 코나아이는 오늘 4%가 떨어졌길래 코나아이가 2% 떨어졌다. 2% 정도 떨어졌다고 좋다고 43,350원에 매수를 했고, 22주 한 100만원치 총 170만원을 샀어요. 170만원치를. 큐브엔터는 한 4% 떨어지길래 thank you지, thank you. 큐브엔터 전소연이 있잖아. 전소연. 큐브엔터를 또 사게 되는 이유가, 노랑풍선을 떨어졌으면 노랑풍선 또 샀을 것 같은데, 노랑풍선 같은 경우는 플랫폼이고, 큐브엔터는 결정적인 이유가 여기에 보면은 최근에 공시들을 얘들이 주식들의 대량 보유 성향, 요거는 다트라고 전자공시 검색을 하면 요 전자공시 공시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시는 무슨 시지? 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이렇게 회사에 뭔가 지분이 왔다 갔다 하든지 중요한 거는 다 이렇게 올리게 돼 있어. 뭐 어떤 것까지. 주식들의 대량 보유 상황 8월 6일이야. 8월 6일인데 얘들을 보면 어떤 내용이 올라오냐면은 이번 직전에 610만 주를 가지고 있던 44%의 지분율을 620만 주 45.2%로 올렸어. 파는 거는 대주주가 지분을 파는 건 문제가 돼도 사는 거는 뭐다? 사는 건 뭐기는 무조건 thank you지. 얘들이 요것만 산 게 아니라 2021년 8월 6일 날 좀 샀고, 또 여기 VTGMP 또 요거 7월 28일 날도 또 290만 주 43%에서 44%, 지금 45% 됐잖아. 또 샀어. 이때도 7월 22일 날도 또 샀어. 또 하면 그때만 샀냐? 또 VTGMP 7월 16일 날 또 샀어. 43%에서 43.11%. 얼마 사진 않지. 한 만 몇 전주 샀지만 얼마나 또 샀지? 또 이때 7월 9일 날도 또 샀어. 300만 주. 이때 무상증자 하기 전이니까 43%에서 팔았네 이 새끼들. 아, 팔았다. <laughs> 영 팔았다. 팔았다. 영 팔았다. 영 팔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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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처럼 이것 때문에 큐브엔터는 더 추매를 했던 더 원동력이 되었고, 맹 저거 없어도 전선 보고 투자를 했을 거니까 그렇게 제가 요번 달에는 170만원치를 했고, 회전율이 내가 봤을 때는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얼마나 굴려서 자산 대비 얼마가 움직이냐 요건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100%, 어떤 사람은 1000%잖아요. 맞지? 만약에 뭐 자산이 뭐 한 5천만이다. 그럼 1000% 같으면 5억치를 사고 팔고 한 거지. 근데 나는 0.85%라는 거는 거의 사는 거 말고는 거의 안 건든다 보면 되는 거지, 맞지? 네, 나는 회사를 선택해서 돈 잘 벌 거다 싶으면 거의 맡기니까. 근데 요즘은 삼성 팔고 싶더라, 삼성. 자, 그래서 지금은 평가손익 310만원, 의미 없는 거지만, 요거 조만간에 요거 지금 큐브엔터와 어딨노? 큐브엔터 마이너스 187만원, 그리고 노랑풍선 마이너스 156만원인데 요게 신주가 안 들어왔어. 무상증자 큐브엔터는 1대1, 1대1 비율, 노랑풍선은 1대2 비율로 주식이 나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들어와 버리면 이게 분명히 플러스 되거든. 그러니까 1억을 국내 주식이 1억 자본금 돌파했을 거예요. 그거는 따로 컨텐츠를 만들 거고, 지금 일단 제 그거에 나와 있는 대로, 자, 셀트리온 마이너스 220만원, 자, 비츠로셀 마이너스 22만원, 큐브엔터 마이너스 187만원인데 나중에 무상증 신주 들어오면 플러스 될 거고, 슈피겐코리아 마이너스 109만원, 하, 휴대폰 껍데기, 노랑풍선 마이너스 156만원, 이것도 신주 들어오면 플러스 될 거고, 이건 걱정 안 해도 되고, 자, 그리고 모토닉이 마이너스 19만원, 그리고 해외 주식은 마이너스 9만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가 조금 올랐는 것 같고, 한컴이도 조금 올랐고, 그린플러스 조금 올랐고, 뭐 이렇게 크게 없대. 최근에 그거 올랐는 게 클래시스가 거의 한 86%의 수익률을 뭐 한 90% 가까이, 뷰웍스가 20%, 한 40% 수익률을 올리고 있고, 나머지는 특별하게. 그래서 다시 요거 제가 메인 계좌, 배당 계좌, 후보군 이렇게 했을 때 후보군에서 뷰웍스가 최근에 조금 오르기 시작했고, 모험에서 요번에 지금 노랑풍선이 상을 한 두 번씩 치고, 큐브엔터도 잘 좀 지금 마이너스지만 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아니지. 무상증자로서 주식이 들어오면 플러스 되는, 여기서 팍 뛰는 거지. 이렇게 이게 녹색이 팍 된다고. 다음에는 녹색이 탁탁. 그래서 슈피겐, 아 자식들, 모토닉 여기 있고, 코나아이에서 한 100만원 더 추가시켜줬으니까 코나아이가 여기에 메인 계좌가 한 3,900만원이 되는 거고, 모험에서 큐브엔터에 70만원 정도 됐으니까 모험 계좌가 총 1,100만원 정도 되겠니? 원금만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아직까지는 일본 JTC라는 기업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코로나를 지금 막 1500명, 1700명 한다고 하지만 집단 면역 체제가 9월 달에 완성되고 이러면은 영국처럼 가지 않겠나. 그러되면 그런 것과 연관된 주식을 위주로 매수하는 데 집중, 집중, 집중. 삼성전자가 마음에 안 드는, 지금 사탄이 나타나가 삼성을 팔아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끝!